신한국 연방 사계절 애찬가. 도칠은 100만 원불 7월용 만국 지폐입니다. 신한국 연방 사계절 애찬가. 삼천리 강산에 무궁화 꽃이 피었네. 1월달 백조는 동백꽃 핀 하늘을 바라보고 있구나. 얼쑤 개지나 칭칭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궁화꽃이 피었네. 2월달 종달새는 매실나무에 벌레를 바라보네. 얼쑤 개지나 칭칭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화꽃이 피었네. 3월달 벚꽃은 만개하여 봄의 향기를 뿜어내고 얼쑤 개지나 칭칭나네. 얼쑤 개지나 칭칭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화꽃이 피었네. 4월달 흑사리에 벌레를 몰고 있는 참매를 보면서 얼쑤 개지나 칭칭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화꽃이 피었네. 5월달 난초는 물가에서 자태를 뽐내고 있구나. 얼쑤 개지나 칭칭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화꽃이 피었네. 6월달 목단하에 벌나비가 춤추는구나. 얼쑤 개지나 칭칭나네. 얼쑤 개지나 칭칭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화꽃이 피었네. 7월달 홍사리 밭에 멧돼지가 질주를 하는구나. 얼쑤 개지나 칭칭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화꽃이 피었네. 8월달 보름달은 추수를 애고하는 기쁨의 달이고 얼쑤 개지나 칭칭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화꽃이 피었네. 9월달 국화꽃 향기는 900리를 퍼지는구나.
얼쑤 개기나 징징나네. 얼쑤 개기나 징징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화꽃이 피었네. 10월달 단풍은 꽃사슴의 향수를 뽐내고 있구나. 얼쑤 개기나 징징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화꽃이 피었네. 11월달 동양군은 겨울을 신호하구나. 얼쑤 개기나 징징나네. 삼천리 강산에 무화꽃이 피었네. 12월달 우산선 손님이 한 해를 마감하는구나. 얼쑤 개기나 징징나네. 얼쑤 개기나 징징나네. 신한국 연방정부 초대 대통령 이우성 작사 작곡.